안녕하세요. Better better be better 스슬람 금주의 알고리즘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더 다이렉입니다. LastObject가 지속가능한 세탁세제 시트를 출시했다고 합니다. LastObject는 플라스틱을 남기지 않는 일반 세탁세제의 친환경 대안입니다. 또한 브랜드의 간결한 포장은 단순한 재료를 반영하며 컴팩트한 포장은 모두가 선호하는 포장입니다. LastObject의 새로운 세탁 시트는 기존 세탁세제보다 탄소 배출량이 적으며 안전한 성분과 보다 지속가능한 포장을 제공합니다. 백 퍼센트 깨끗한 성분을 사용하고 에톡실산염, 향수, 염료가 함유되어 있지 않아 가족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플라스틱이나 액체가 아니라 컴팩트합니다. 각 팩에는 삼십 장의 세탁용지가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 현재 라스트오브젝트 닷컴에서 십이 달러에 전세계의 배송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 기사입니다. Denomination은 Tread Soft 와인을 위해 자연에서 영감을 받은 한정판 패키지를 디자인했습니다. 이 와인 브랜드는 환경을 생각하는 정신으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처음 출시되었을 때 브랜드는 판매되는 와인 한 상자당 토종나무를 심겠다고 약속했으며 삼 년 후 트레드 소프트는 호주의 야라 매립 농지에 백만 번째 나무를 심었습니다. 이 나무들은 계속 자라면서 생태계의 필수적인 부분을 형성하게 될 것이며 야생동물의 집과 은신처를 제공할 뿐만 아니라 대기 중의 탄소 배출과 싸울 것입니다. 이 중요한 이정표를 축하하기 위해 Denomination은 모두를 위한 한정판 패키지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 창의적인 디자인 전략은 토종 조류와 야생동물의 서식지를 만들 때 나무를 심는 것이 최종적인 이점인 생물의 다양성을 설명하는 것이었다고 합니다. 트레드 소프트의 환기시키는 꽃은 엘리자베스 굴드가 그린 아름다운 호주 토종새들의 십구 세기 삽화라고 합니다. 엘리자베스 굴드는 영국의 예술가이자 삽화가였으며 조류학 작업을 위한 많은 삽화와 덮판화를 제작한 작가라고 합니다. 굴드의 작품을 감상하면서 이번 주 알고리즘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나은 미래를 위한 기사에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